어제 월급을 받았고요. 어, 저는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잘 버티고 있고, 음, 최근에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, 어, 되게 불편한 얘기를 들었어요. 이제 제가 매니저님이랑 일을 할 때랑 이제 매니저님이 없을 때랑 제가 일하는 게 다르다고 이렇게, 이렇게 누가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어, 굉장히 불쾌하더라고요. 왜냐면 저는 앞에서 못하면 못하고 뒤에서도 못하면 못하지, 앞에서 <laughs> 못하고 뒤에서 잘하거나 뒤에서 못하는데 앞에서 잘하고 이런 성격도 아닐 뿐더러 그렇게 하기도 하지도 못해요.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그게 말이 되겠어요? 그게 더 피곤하고 더 힘들죠. 앞뒤 다르게 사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런 얘기가 들려왔다 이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도 막 하고 이랬었고, 그리고 또 여기가 장사가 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인원 감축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얘기도 듣고, 그리고 이제 계약도 이제 저는 삼 개월이 지나면 정직원인 줄 알았어요. 물론 정직원도 충분히 뭐 잘릴 수도 있죠. 근데 음, 계약직으로 연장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계약직으로 일 년 넘게 계약이 연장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정직원으로 바뀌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. 근데 이제 또 최근에 한번 연장을 했고 칠월 말에 또 계약을 갱신을 하게 되는데 괜히 또 갱신이 안 될까 봐 걱정이 되는 거예요. 뭐 진짜 안 될 수도 있죠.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괜히 그런 계약 얘기가 나오니까 스트레스가 심하더라고요. 뭐 가게에 오는 그런 진상은 거의 없는데 또 그런 얘기를 다른 직원이 했다고 그걸 들으니까 그냥 모든 직원이 다 의심이 되고 그냥 모든 직원이 다 싫었어요. 매니저님을 제외하고 다른 직원들이 다 싫더라고요. 도대체 어떤 애가 말했을까? 누가 그랬을까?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리고 그만둔 사람도 되게 많아요. 음, 이제 시간 파트타임으로 일하시는 알바분만 해도 세 분이 그만뒀고, 그리고 어, 직원은 직원 세 명에 매니저님 한 명이 그만뒀어요. 그래서 총 일곱 명이 바뀐 거죠. 근데 물론 뭐 파트타임 알바분이야 짧게 하고 당연히 금방금방 그만둘 수 있긴 한 건데, 뭐 직원도 하나, 둘, 셋, 넷, 어, 매니저님도 어쨌든 직원이었으니까 네 명이 그만둔 거고, 파트타이머가 세 명을 그만뒀으니까 지금은 이제 한 명만 이제 계속 똑같은 사람이고 그 외에는 다 바뀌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좀 이상한 기분도 들고, 그리고 또 여기서 계속 일해야 되는 게 맞나, 내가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어, 월급은 괜찮게 들어왔어요. 물론 뭐 공휴일 수당이 붙은 거긴 한데, 어, 저번 달에는 제가 이백만 원을 못 넘었거든요. 근데 이번 달은 이백삼십만 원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이백삼십만 대도 좀 만족스러워요. 음, 근데 아, 이백이 못 넘은 그 달은 좀 충격적이더라고요. 그리고 뭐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냥 진짜 여기서 일하는 게 다거든요. 뭐 다른 걸 따로 준비하거나 이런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다른 사람들은 여기를 그냥 거쳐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. 물론 뭐 저도 거쳐갈 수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여기가 월급도 올려주고, 그리고 뭐 지금처럼 계속 간다면 저는 사실 여기도 계속 일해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드는데, 다른 사람들은 다 다른 꿈이 있고 다른 걸 할 생각이 있으니까 뭔가 여기 계속 있으면 안 되나? 여기 있으면 바보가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좀 다른 사람들이 부럽기도 해요. 뭐 이제 다른 일을 하면서 이 일을 같이 하시는 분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학원을 다니면서 다른 걸 준비를 하는 준비를 하시는 분도 있고, 그리고 뭐 거의 그래요. 그 전에 분도 이제 다른 직업이 있고 이제 외주를 받으면서 그 일도 하면서 일도 같이 하는 뭐 그런 분이었고, 그러니까 다 하나씩 뭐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돈만 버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뭔가 하나씩 더 직업이 있다거나 꿈이 있다거나 이런 걸 보니까 멋있고 좀 부러워요. 나는 왜 아무것도 없을까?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버티고 있어요. 지금은 이제 버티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, 어차피 제가 일을 하다가 또 하고 싶은 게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, 그래서 일단은 열심히 돈을 벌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돈 벌면 여유도 생기고, 그러면 또 뭐 학원을 다니든 뭐를 배울 생각도 들 거고, 근데 현재는 아직 뭐를 배우거나 뭐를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. 일단은 돈부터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고 있어요. 음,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월급 이백만 원짜리 회사를 다니는 사람도 되게 열심히 살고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너무 그렇게 힘들어하진 않았으면 좋겠는 게, 월 삼백충, 월 삼백충 그러는데 월 삼백도 정말 힘들어요. 버는, 그렇게 월 삼백 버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뭐 이십, 삼십 대 뭐 초반은 다 삼백 못 넘는 거고 대부분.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면서 또 이제 회사에서 퇴직을 하고, 그리고 또 다른 직장을 들어가거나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월 삼백이 그렇게 적은 돈이 아니에요. 그리고 또 혼자 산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월 삼백이 못 살 돈도 아니잖아요. 혼자 자취하는 사람도 뭐 월 이백 월급 받으면서 자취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래서 음, 막 저도 뭐 하고 싶은 걸 찾아야 되고 뭔가 꿈을 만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있고 되게 좀 힘든 시기입니다. 네, 그런 것 같아요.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